자, 안녕하세요. 원이에요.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 ABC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ABC를 알려면 조금 복잡한 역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돼요. 자, 맨 처음 저희가 알던 비트코인이 있었죠. 근데 이 비트코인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세력싸움? 아무튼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성에 대해서 기존 채굴자와 개발자 등등이 갈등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드포크라는 것을 합니다. 자, 오늘은 하드포크가 뭔지 알아보는 것보다는 비트코인 캐시 ABC를 보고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하드포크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하드포크란 업데이트인데 이 업데이트가 기존 버전과는 좀 확연히 다른 업데이트라고 보면 돼요. 윈도우가 리눅스가 되는 이런 개념이에요. 더 자세한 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드포크라는 것을 해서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가 생기게 됩니다. 이유는 표면적으로는 기존 비트코인 채굴량이 많아질수록 처리 속도가 느려지는데 그 처리 속도가 느려서 하드포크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드포크를 진행해서 나온 결과물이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얼마 뒤 비트코인 캐시는 또 하드포크를 진행해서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SV로 나누게 됩니다. 여기 이야기가 좀 재밌고 긴데 이 부분은 나중에 비트코인 캐시나 비트코인 SV를 알아보게 될 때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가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아서요. 무튼 벌써 알까기를 두 번이나 했어요. 자, 근데 작년에 한 번 더 알까기를 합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또 하드포크를 해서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캐시 ABC로 나뉘게 돼요. 그 이유는 개발자인 비트코인 캐시 ABC 팀이 채굴 보상으로 8%를 요구하는 것을 시작으로 비트코인 캐시 노드와 비트코인 캐시 ABC가 싸우게 돼요. 자, 그래서 하드포크를 진행하는데 하드포크 당시 비트코인 캐시는 서양 쪽에서 지지를 많이 받았었고요. 비트코인 캐시 ABC는 중국 쪽에서 지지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근데 맨 처음에 비트코인 때부터 웃긴 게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의사결정 방식이 51% 초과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해시값을 많이 가진 쪽이 이기게 된다고 보면 되는데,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노드와 비트코인 캐시 ABC는 해시값을 많이 가지기 위해서 싸우고 그 결과 비트코인 캐시 노드가 이기고 비트코인 캐시 ABC가 지게 돼요. 근데 이긴 쪽은 이름을 그대로 쓰더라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노드가 지금 비트코인 캐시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SV도 그런 결과고, 만약 비트코인 SV가 이겼다면 비트코인 SV가 비트코인 캐시 이름을 썼을 것이고, 그 당시에 비트코인 캐시가 졌으니까 다른 이름을 썼겠죠. 무튼 하드포크를 진행하게 되고 캐시 노드에서 갈라져 나오게 되었고 원래 이름도 뺏기고 그래서 따로 나와서 쓰게 된 이름이 비트코인 캐시 ABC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2021년 5월 5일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7,663억이고요. 발행 한도는 2,100만 개입니다. 한도는 뭐 비트코인과 같이 고정되어 있고요. 그럼 비트코인 캐시 ABC는 뭐라는 애들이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자, 제 생각에는 일단은 뿌리가 비트코인이라 딱히 뭐 저장가치 빼고는 뭐 쓸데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비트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금같이 익명성을 유지한 저장가치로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같은 뿌리에서 나온 얘도 뭐 저장가치의 수단, 그리고 뭐 교환가치 수단, 뭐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얘 가지고 뭐 할 건 없어요. 그냥 가지고 있다가 오르면 팔면 되는 그런 거? 그러니까 시세 차익 노리는 거? 왜냐면 금도 뭐 한 냥 두 냥이야 개인적으로 차고 다닐 수는 있지만 열량 넘는 금은 그냥 가치 저장 수단일 뿐 가지고 다닐 수는 솔직히 없잖아요. 불편하고. 그것처럼 제가 볼 땐 얘도 똑같은 그런 애예요. 그리고 요즘 보면요, 비트코인 뿌리에서 나온 애들이 반등을 잘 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 몇일 이더리움 클래식이 핫하잖아요. 뭐 이더리움 클래식도 이더리움에서 하드포크에서 나온 코인인데 이 친구가 요새 슈팅이 나와서 하늘 높이 올라가니까 하드포크 된 친구들이 원래 올라갈 것보다 이더리움 클래식이 올라가는 것을 따라서 추가 상승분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제가. 자, 그리고 차트를 보면 캐시 ABC는 최저가가 예전에 이제 16,500원 정도였고 3월부터 크게 반등을 해서 34,000원 정도에서 지지선으로 지지해주다가 4월 말에 큰 하락 이후 꾸준히 올라서 5만원을 찍더니 어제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뭐 오늘도 큰 상승폭을 보여주다 지금 윗꼬리를 남기며 가라앉은 상태고, 만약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생각했던 대로 시나리오대로 타고 올라간다면 이더리움 클래식처럼 뭐 10만원까지는 무리 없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제 희망사항이에요. 그리고 뭐 요즘 장이 솔직히 뭐 엄청 좋은 장은 아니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모두 힘내시고 더욱 냉정하게 차분하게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ABC는 이 정도로 알아보고요. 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